책 하나 준 거 그거 가져다는 거야 동장 왔네.
하나, 둘, 셋.
아니 나 오늘 화가 나가지고 말하기도 싫어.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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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할 때는
하고 있다 하고 나랑 둘이 한번 찍어봐.
혹시 많아 사람이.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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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하나, 야,
눈을 크게 떠. 사랑해.
하나, 둘, 셋. 어디 갔어? 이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똑소리가. 하나, 둘, 셋.
셋.
찍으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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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예쁜 옷을 입어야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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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남방 입고는 그러잖아.
아니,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예?
그랬어 이게 저.
하나, 둘, 셋.
하얀 건데.
가까워지겠어.
어?
가까워지겠어.
하나, 둘, 셋.
짧아.
앞으로. 그렇지. 하나, 둘, 셋. 여기 봐, 여기 봐.
옷 색깔 봐야지.
여기 봐. 하나, 하나, 둘, 셋. 치워.
어? 고양이들 한번 이게 뭐?
물도 모르는 노래 많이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가만히 그대로 있어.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 둘, 셋.
아니 파는 나 따로
살짝만 붙어. 하나, 하나, 둘, 셋.
1,000원짜리.
됐다. 하나, 둘, 셋.
언니 일찍 왔.
그래, 그래도 돼. 그래도 돼. 괜찮아. 하나, 하나, 둘, 셋.
안 해도 돼.
화 좀 풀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거기. 예, 예, 하나, 하나, 셋, 하나, 둘, 셋.
일주일에 두 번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살짝 자연으로, 자연으로 옳지. 하나, 둘, 셋.
가져갔으면 노래교실을 나와야 될.
자기가.
아니, 나는 내일 <laughs>
하나, 둘, 셋.
잘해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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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그거하고 비슷하고 옷 색깔하고 비슷해. 하나, 둘, 셋.
이렇게 작아나 봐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쩌다
하나, 둘, 셋.
마음 약해서 우리 큰딸 갖고 왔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배운다 했더니 가사를 쳐갖고 왔어. 몰라 이거 모른다니까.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두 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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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얼굴을 가려. 하나, 둘, 하나, 둘, 모시고.
뭐라고? 왜 가서 또 껄떡거리고 있어?
C 마이너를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올려봤을 텐데, 자, 여러분 입구에 들어오다 보면 우리가 금요일날 축제를 하는데 우리 화곡3동 주민은 누구나 나갈 수 있거든요. 하세요. 오늘 노래죠. 옛날 음치, 박치, 농치였는데 왜 이렇게 잘하나?
이렇게
잘하셨습니다. 방송을 잘 찍었습니다. 저는 그 전부터 일주일 전부터 이제 작가는 와서지만 저는 막 준비하고 막 엄청나게 그 전날도 주시고 개공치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잠을 못 잤는데 피자더라고요. 그때들이 너무너무 매너도 좋았고 중간중간에 띠리리리리 조금 그분들 밥까지 다 사막에서 보내고 하니라고 저는 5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막 몇 번씩 이렇게 자 앉아있지만 자 여러분들 의자에 앉아있지만 한번 실력 잘하셨습니다. 자, 숨 한번 고를게요. 아이고, 자, 숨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책상 앞에다가 딱 배를 대. 배 마신다. 그렇지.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 잘.
쭉 펴봐. 팔을 쭉 펴봐. 하나, 둘.
오, 멋있어, 멋있어. 폐활량. 여러분들이 이 폐활량이 굉장히 좋아요. 잘 하셨고, 하면 이렇게 주물러주세요. 그러면 기침 나. 귀여워. 우리 노래교실 제일 막내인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막내야, 잘해. 텔레비 보실 때나 집에 계실 때도 이렇게 많이 하면 목이. 아까 우리 고모님 그냥이란 노래 엄청 잘. 자, 장민호 씨의 남자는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목들을. 우리는 다음 주 다 망치고 있는 회장님 한번 해봐. 자, 빨리빨리 자, 시작. 이제 다 알고 있어. 시작. 봐봐, 대신해봐. 시작. 선장님 나한테 그냥 이렇게 그 무릎을 치려면 힘든가 봐. 방구 방구 짜 뽕 짱 짜. 다 남아. 어? 그러니까 잠을 못 자서 막 신경 써서 많이 울다 보니까 하수년이 아버지에서 병원 어마어마하게 여러 군데 다 물어 문병하고 그랬었거든요. 어느 정도 괜찮은데 그게 잘 여건이 안 돼서 그러다 또 병원 몇 년을 그분들을 위로하는 노래 그리고 가서 행복해. 대장암이 걸렸는데 자궁암으로 전암이 또 유방암. 근데 이런 노래들은 슬로우곡으로 노래는 멋진 어둠 속에서 울고 있어 내 손을 꼭 잡아준 사람 황금빛 노을 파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
하나, 둘, 셋.
어디 올리시?
명단에. 하나, 둘, 셋. 그렇게.
아, 다른 데 올리면 안 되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오늘은 해물찜 먹자.
하나, 둘. 뭐야? 하나, 둘. 이리. 하나, 둘, 셋.
예. 그땐 되더니.
하나, 둘.
안 된다.
그냥 이렇게. 하나. 손을 움직이면 손 이렇게. 하나, 둘.
이상하지 않아요?
주먹.
주먹, 주먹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심하게 먹어야지.
밥을 조금만 넣어.
예.
푸짐하게 가져오셨어.
응.
하나, 둘. 봐봐, 괜찮아. 이쪽을 쳐다봐요, 그럼 돼. 하나, 둘, 셋.
하나만 찍어요.
하나, 둘, 셋. 나.
아, 김순영과 또 맞춰줘.
한 잔을 위하여.
짜잔. 안 보고 짜잔 해.
여기 쳐다보면 안 되고, 여기 쳐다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성진이 너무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오케이.
큰일 나. 뜨거워.
하나, 둘, 셋. 저기, 정문. 저, 여길 봐야지. 회장님 여길 봐야지. 에이, 하나, 둘.
진짜 애들이 있는 데서는 저것도 못 먹어.
우리는 여기다 참, 우리는 되게 엄마.
하나, 둘,
안 잘 가져.
하나, 둘. 미치겠다, 정말.
촌스럽네.
그렇구나.
아니, 무슨 뭐 처음 해보나. <laughs> 됐습니다.